아하, 이거, 장기 두는 사람 어디 갔나? 장 받으라니까.
아이고, 한숨 불러주면 안 되겠나?
안 돼, 안 돼, 안 돼.
제발 따라오지 좀 마, 이 시끄러운 개야.
나비야, 나랑 같이 놀자.
싫어, 싫어. 너같이 끈질긴 개는 싫다니까. 저 짓궂은 인간이. 자, 매미 잡았다.
아이고, 큰일 날 뻔했네.
잡았다. 나도 잠자리 잡았다.
아, 살려줘, 뾰족머리야.
안 돼. 곤충 채집 방학 숙제 해야 된단 말이야.
에? 아니, 저 녀석이 또 내 집을?
자, 이만하면 됐을 거야. <laughs>
내 집 내놔라, 집 도둑아!
뚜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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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뚜루. 나쁜 인간, 날 풀어줘. 뚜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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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뚜루.
오, 나의 천사여. 잠수나 같이 가.
뭐지?
사랑의 잠수나.
안 돼! 잡았다, 말잠자리.
아이고, 속았다. 아이고, 억울해. 아이고.
나도 잡았지롱. <laughs>
아니, 녀석들 저녁도 안 먹고 어딜 쏘다니노?
이 녀석들 방학 숙제는 다 하고 노는 거야?
네, 곤충 채집은 다 했어요.
네, 곤충 채집이요.
국어, 수학, 산수 그런 거는? 이 녀석들 이거 개학이 며칠 남았냐?
3일이요.
저도요.
방학 숙제는 어디까지 했어?
곤충 채집.
그리고?
일기 며칠 쓰다.
이거 하나도 안 했구만.
너희들 숙제 못했으니 선생님께 혼 좀 나야 해.
아이, 어릴 땐 다 그렇지 뭐.
아빠가 모범을 보여야 애들이 따라하죠. 아휴.
걱정된다, 걱정돼.
어서들 저녁이나 드세요.
아, 세월은 유수와 같다더니 벌써 개학날이 내일 모레.
방학 숙제 한 거라곤 곤충 채집뿐인데.
영어 단어 50번씩 쓰기, 수학 문제 50개 만들어 풀어오기.
이 눈이 막 와서 길이 막혀버렸으면 좋겠다. 방학 연장하게.
여름이다, 기영아.
비가 막 쏟아져서 집이 떠내려가겠지. <laughs>
우리도 떠내려갈 거다, 동생아.
그럼 내가 좀 도와줄까?
아버지, 죄송합니다.
너희 개학날까지 며칠 남았다고?
3일이요.
심각하구만.
네, 보통 심각한 게 아니에요.
나폴레옹 알지? 내 사전에 불가능이란 없다.
네.
너희들은 할 수 있어. 잠자는 시간, 먹는 시간, 변소 가는 시간만 빼고는 전부 숙제만 하는 거다. 불가능이란 없다.
네! 불가능이란 없다!
자, 그럼 지금부터 시작!
네! 아버지!
2, 7, 19, 2, 3은 8.
땡구야, 뭐하니?
응? 나 지금 숙제하는 거야. 아, 자꾸 말 시키지 마. 기철이가 아침까지 못하면 밥 안 준대. 아이씨.
장 받아, 장.
어? <laughs>
야, 너!
저 오는 사람 건방죽이잖아.
좋아, 안 준다, 안 주라!
<laughs>
내 사전에 불가능이란 없다!
<laughs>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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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밤늦게까지 숙제했어요. 어서들 건너와 아침밥 먹어야지.
에휴, 천천히들 먹어라. 체할라.
빨리 먹고 공부해야 돼요, 할머니.
그래, 공부해서 남주냐? 장하다 우리 손주들.
다 먹었다.
아, 벌써?
근데 갑자기 애들이 웬일이냐?
방학 동안 허구한 날 놀다가 이제 숙제한대요.
헐.
기영이와 기철이는 이렇게 3일 동안 꼬박 숙제를 해야 했답니다.
형, 코피나!
너도 커피! 커피 정도로
죽진 않을 거야.
아, 코피가 나와.
기영이와 기철이는 코피가 날 정도로 열심히 해서 드디어 개학날 아침에야 방학 숙제를 끝냈답니다.
숙제 끝! 학교 다녀오겠습니다.
학교 다녀오겠습니다.
어떠냐? 방학 숙제 다 해가니까 기분이 좋지?
네, 너무너무 좋아요. <laughs>
아버지께서 저희들에게 용기를 주신 덕분에 할 수 있었습니다.
말은 잘해요.
<laughs>
발걸음도 가볍게 학교를 향하여 앞으로 가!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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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
아, 기분 좋다.
장하다, 내 아들들아.
짠! 나도 숙제 다 했다. 하나, 둘, 셋, 넷.
영일아, 나 방학 숙제 다 해간다.
뭐? 너 어디 아프냐? 다쳤어?
너의 좁은 시각에서 보면 그렇겠지.
자, 봐, 다 했지?
오, 정말 다 했네.
맞지? 맞지?
이야. 비겁해. 맨날 노는 척하면서 몰래 다 하다니. 의리 없게. 이제 너랑 안 놀아. 치사하다.
쟤네들 뭐야? 꿀? 퇴비 숙제도 있었네.
맞아, 퇴비 숙제. 어쩌냐, 숙제 다 했다고 큰 소리 치더니. <laughs>
아이고, 기철이가 숙제를 다 해왔구나. 응?
안 돼! 퇴비 때문에 5점을 남길 수는 없지!
그 시절엔 학교 실습장에서 무, 배추 등 작물 재배 실습을 위해 거름으로 쓸 퇴비를 만들 풀을 베어오도록 하는 숙제가 있었답니다.
영일아, 너 먼저 가라.
왜 그래, 임마?
묻지 말고 빨랑 가. 야, 1학년, 너 이리 와봐.
왜 그러는데요, 형?
나 3학년인 거 알고 있지?
네.
볏짚 요만큼만 주라. 고맙다. 야야, 넌 장래에 훌륭하게 될 거다. 공부 잘해라, 어? <laughs> 조금만 더 모으면 된다. 야, 3학년 형이 조금만 달라는데 너 뭐야? 야, 엄마, 왜 울어?
잘하는 짓이다, 이기철.
선생님!
<laughs> 방학 숙제 다 해온 어린이들이에요. 박수!
다음 방학 때도 미리미리 숙제를 하기로 결심했어요. 아마 형도 그럴 거예요.
<laughs> 제가 숙제한 거 맞다니까요, 선생님! <laughs>
어허, 아직도 거짓말. 아니, 남의 볏짚이나 뺏는 녀석의 말을 누가 믿는다고 그래? 누가 해줬어? 바른 대로 말해!
진짜라니까요! <laughs>